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라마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리니 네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니라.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은혜 받은 줄을 내 아버지께서 속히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 사이에는 한 걸음뿐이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보내어 셋째 날 저녁까지 들에 숨게 하고 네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그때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읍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간청하였사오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됨이니이다 하라. 그의 말이 좋다 하면 내 종이 평안하려니와 그가 만일 노하면 나를 해하려고 결심한 줄을 알지니 그런즉 바라건대 내 종에게 인자하게 행하라. 내가 내 종에게 여호와 앞에서 너와 맹약하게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게 제약이 있으면 내가 친히 나를 죽이라. 나를 내 아버지에게로 데려갈 이유가 무엇이냐 하니라. 요나단이 이르되 이 일이 결코 내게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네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확실히 결심한 줄 알면 내가 네게 와서 그것을 네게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네 아버지께서 혹 엄하게 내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겠느냐 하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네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끌어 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 자리가 비므로 내가 없음을 자세히 물으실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내가 과녁을 쏘려 함 같이 화살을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늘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이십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아멘. 다윗은 팔 형제 중에 막내로 자라며 충분한 사랑을 받을 기회가 적었습니다. 아버지도 그렇고 형제들도 그렇고 관심과 사랑은 보편적이지 않았습니다. 전혀 아버지의 어떤 사랑의 대상에서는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다른 형제들은 예배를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홀로 양을 쳤고 거기에 대해서 아버지와 형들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그런 모든 아버지의 사랑과 형들의 사랑이 전혀 없으면 분명히 마음 가운데 상처를 받으면서 자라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블레셋 장군 골리앗을 넘어뜨리고 구국의 영웅이 되어 사울의 사위가 되어서 왕가의 일원이 되어 사람들의 관심과 지지를 받는 것도 잠시였고, 그 이후부터 사울의 본격적인 핍박이 시작되었습니다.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딸의 집에 군사를 파견하여 사위를 죽이려고 하는 사울왕의 모습을 보면서 다윗은 결국 사무엘이 있는 라마 나욧으로 피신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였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다윗의 입장이라면 과연 어떠할까요? 만약 저 같다면, 제가 만약에 다윗이라면 과연 사람을 믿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관심이 없이 자라왔고 뭔가 좀 될라 싶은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자신의 생명이 풍전등화와 같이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정말 믿을 사람이 하나도 없는 어떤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면 누구를 믿겠습니까? 오늘 다윗을 찾아온 요나단과의 어떤 대화 속에서 다윗의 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이십 장 일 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다윗이 라마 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아멘. 지금 다윗은 사울이 왜 그렇게 분노 가운데 있는지 너무 궁금한 겁니다. 뭔가 자신이 잘못했으면 그 원인을 알면은 그것을 해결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나단에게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좀, 좀 말 좀 해줘라 라고 말합니다. 항변하죠, 요나단에게. 정말 여러분, 다윗이 미움받는 원인이 뭡니까? 왜 다윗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이유가 뭘까요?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사울에게 돌아가야 될 그 칭찬과 명성이 다윗에게 돌아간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다라는 그 여인들의 노래소리를 통해서 야, 이래서는 안 되겠다. 계속 되어지면 정말로 요나단이 왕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되겠구나라는 그 생각 때문에 그때부터 사울의 마음 가운데 아마 시기와 질투가 불일 듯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 표면적인 이유죠. 진짜 이유는 뭘까요? 정작 미움의 근원을 따진다면, 사울이 그렇게 미워하는 근원을 따진다면 하나님께서 사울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잘못된 제사를 드렸을 때 거기에 대한 대안으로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기름 붓고 역사의 중심으로 등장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 다윗이 이새의 아들로서 여덟째 막내로서 만약 살았다면 이렇게 사울에게 미움과 핍박을 받았을까요? 결국 다윗이 미움을 받는 진짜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왜 다윗에게 이렇게 미움을 받게 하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단 하나입니다. 결국 다윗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빚어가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꼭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사서 노예로 팔려가고 보디발의 집에서 종살이 할 때 안주인의 미움을 받아 결국 감옥에 갔을 때 요셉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되어집니다. 요셉이 하나님과 무관하다면 그렇게 모진 고통을 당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성도인 우리에게도 일어나는 그 모든 일은 하나님과 절대로 무관하지 않습니다. 성도에게 일어나는 모든 상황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일어나는 감당하기 어려운 그 모든 일들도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허락하시고 감당할 시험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다 그것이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을 평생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금 훈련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본격적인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급부상한 라이징 스타로 부푼 가슴으로 자칫 하나님을 망각하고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선택의 문이 닫혔습니다. 아마 다윗은 왕가로 들어가고 정말로 사위가 되었을 때 뭔가 이제는 됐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그런 교만함과 자칫 자기 스스로를 의지하고 나는 골리앗을 쓰러뜨린 사람이다라는 그런 교만함에 빠질 수 있는 어떤 그 기회조차도 하나님께서 완전히 잘라버리시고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하나님만 집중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역시 주님을 믿으며 때로는 어떤 신비한 기적을 체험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의 병고침이 일어나기도 하고, 저 막혔던 어떤 그런 사업의 문이 순간적으로 열리는, 뭔가 정말로 자, 앞으로 좋은 일만 이루어질 것 같은 어떤 그런 때가 순간적으로 있지만, 우리들의 삶의 전체적인 것들을 바라봤을 때 다윗처럼 좀처럼 우리에게 그런 일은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오늘 깨달아야 됩니다. 다윗에게 일어나는 그 모든 고통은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한 하나님의 진정한 훈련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어려울까? 나는 왜 이런 고통 가운데 있을까? 나는 왜 이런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고 분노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럴 때에 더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다윗의 생애를 보십시오. 기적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다윗이 기도한다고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까? 기도한다고 사울의 분노가 잠들지 않았습니다. 기도한다고 단박에 이스라엘 왕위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의 인생은 하나님 안에서 급진적이고 과격하게 진행되지 않고 자세히 보면 다윗의 생애를 보면 점진적으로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방법을 배워갔습니다. 그래서 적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으며 하나님만을 묵묵히 바라보는 인생, 그것이 성도가 갖추어야 될 삶의 태도이며 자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뭐 조금 좋은 일 있다고 해서 막 좋아하고 안 좋은 일 있는다고 해서 막 가라앉아 있고 막 널뛰듯이 막 그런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마음의 중심을 딱 잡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인격을 통해 인격을 다루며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십니다. 요나단과 상심한 다윗의 대화를 통하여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좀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십육 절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사울의 왕위 계승 일 순위가 요나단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울과 요나단은 한 운명 공동체입니다. 사울의 왕위를 위협하는 다윗은 요나단의 숙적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이런 상황을 완전히 뛰어넘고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요나단이 어떤 조건과 요건을 만족시키기에 다윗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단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거는 인간의 마음으로 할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다윗이 사람에게 상처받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는 그 상황 가운데 결국 다윗이 요나단을 통해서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인격 대 인격으로 요나단을 통해서 배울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윗이 요나단과 헤어질 때 슬픔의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자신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두려워서 우는 눈물이 아니라 요나단의 그 사랑과 그 인격에서 오는 그것으로 인하여 다윗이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로부터 상처받아서 힘들었던 다윗이 결국 요나단이라는 그 사랑으로부터 오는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치료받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요나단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는 복음을 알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어집니다. 조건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나단의 마음 가운데 그 사랑을 주셨기에 하는 무조건적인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는 치료받으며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까? 헨리 나우엔처럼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어질 때 진정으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나 크기에 그 사랑 때문에 나도 세상에 있는 상처받은 사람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단의 마음 가운데 사랑을 주셨기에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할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질 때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내가 성격이 좋기 때문에 내가 사랑할 수 있다. 물론 그런 여건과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는 사랑할 수 있지만 진짜 사랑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질 때만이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여러분 가족으로부터 사랑받, 아, 미움을 받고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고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그 사람들의 관계 속에서 정말 많은 상처를 받고 힘드셨습니까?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과 관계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때만이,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때만이 사람과 사람의 그 인격과 하나님의 사랑으로만이 여러분의 가족의 사람을 치료할 수 있고 여러분의 주변의 사람을 인격 대 인격으로 대할 때만이 그 사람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탁드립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가 되십시오. 그런 사랑을 꼭 나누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알라딘의 램프처럼 문지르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그런 신앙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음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께만 집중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넘쳐 흐를 때 우리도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더 깊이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새벽 기도 나오시는 우리 조군승 권사님 아드님이 입원하여서 중환자실에 있다가 어제 일반 병실로 좀 이동했습니다. 좀 잘 치유받고 빨리 퇴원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나와 관계 있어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 가운데 부어질 때 내가 사랑할 수 있음을 고백하며 이 고난도 하나님과 연관되어 있음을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깊은 뜻을 바라봅니다.